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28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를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14절로 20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4절로 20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을, 온 세상을 물로 심판하셨던 적이 있으셨죠. 그래서 대부분의 민족의 고대 벽화나 구전 설화 중에 빠지지 않는 내용이 바로 세상이 물로 심판받았다라는 내용입니다. 노아의 홍수가 실제했다는 그러한 증거입니다. 또한 히말라야 그 높은 산맥의 산꼭대기에도 암모나이트나 조개 같은 바다 생물의 화석이 발견됩니다. 우리나라에도 지리산에 조개골이라는 골짜기가 있어요. 그 명칭의 유래가 그곳에서 조개 화석이 발견돼서 조개골이라고 불렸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학자들은요, 바다였던 곳이 지각 변동에 의해서 땅이 밀려 올라가 산이 되면서 그렇게 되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런 학설도 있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사람의 생각과 마음이 다 악한 것을 보시고 한탄하시고 세상을 물로 심판하셨다라고 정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심판이 어느 날 갑작스럽게 가만히 있다가 어느 날 느닷없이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작정하시고 노아에게 거대한 방주를 100년이 넘도록 짓게 하셨죠. 산에 배가 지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궁금해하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지만, 경고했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았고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심판은 이미 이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기 전부터 또 받는 순간부터 시작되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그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심판을 향해 달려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내가 가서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영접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부터 세상은 심판이라는 시간 안에 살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그 시간이 2000년이나 지났으니 이제 정말 말 그대로 5분 전이라고 해도 큰 과언이 아닐 정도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조차도 사람들은 그것을 믿지 않습니다. 믿지 않아요. 여전히 우리 하나님을 대적하고 여전히 자기 마음대로 자기 고집대로 죄 가운데, 그 죄가 나아집니까? 더 깊은 죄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창세기 12장에서 14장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12장, 14장은 삽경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계시록의 심판이 순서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일곱 인을 떼고 또 일곱째 인이 떼질 때 그 안에 일곱 나팔이 있죠. 일곱째 나팔이 부러질 때 그 안에 일곱 대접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진행이 되는데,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 중간중간에 삽입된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심판의 흐름과 다르게 맞지 않게 어떻게 보면 흐름이 끊기는 듯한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 쭉 드라마 내용이 이어지는데 어느 순간 이게 주인공이 과거를 회상할 때 있잖아요. 그것을 모르고 이렇게 보는 사람들은 왜 저 무슨 얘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그런 심판에 이렇게 시간 속에서 보다가 내용이 끊기는 듯하고 또 그 내용들이 무슨 내용인지 아리송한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그걸 삽경이라고 그래요. 삽입된 내용들입니다. 천상의 예배라든가 또 두 증인이나 여자와 용, 용과 짐승들, 또 이마나 오른손의 표 666, 14만 4천 뭐 이런 것들, 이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그것들을 삽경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전체적으로 계시록을 시간상으로 우리가 봐갈 때 어려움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삽경들은 앞뒤 내용을 설명하는 부분도 있고요. 어떤 부분은 구원사 전체를 영적으로 어떠한 그림을 그려가면서 회상하듯이 요약해주는 삽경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혀 다른 뜬금없는 내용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계시록을 말씀드린 대로 흐름, 내용의 흐름으로 해석하려면 이 삽경을 그냥 흐름 속에 놓고 생각하면 잘 이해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심판은 일곱인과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순으로 진행되고 일곱 대접 시작 전인 12장의 14장은 삽경 부분으로서 구원사 전체를 영의 세계를 통해서 본 내용을 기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그 마지막 부분으로 그 마지막 수확을 거두는 내용입니다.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았는데 머리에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천사가 외칩니다. 당신의 그 예리한 낫을 휘둘러 주소서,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되었음이니이다. 그가 낫을 땅에 확 휘두르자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그날에 익은 알곡은 거두어서 곳간 안에 우리 하나님의 예비하신 천국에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심판의 시작은 믿는 자의 구별과 함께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믿는 자들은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고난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 후 다른 천사가 성전에서 예리한 낫을 가지고 나오고 또 불을 다스리는 천사가 나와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지니까 틀이 성 밖에서 밟힐 때에 피가 말굴레 높이 1m 정도 되는 높이로 1600 스타디온, 약 300km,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북쪽 끝에서 남쪽 끝까지의 길이 정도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피바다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재난을 통해서 죄인들이 받을 심판의 두려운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추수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주님의 사자들이 믿는 자녀들을 여전히 인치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믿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주의 자녀로 인쳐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셔서 성령으로 인쳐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은혜의 시대가 끝나는 날, 마치는 날, 더 이상 그런 역사는 없는 거예요. 주님이 날카로운 낫으로 인침받은 자들을 추수하여 곳간에 영원한 천국의 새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시고, 나머지는 심판의 무서운 마지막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아직 그 주님의 추수가, 그 주님의 마지막 심판이 여전히 이르지 않은 지금이 우리가 알곡으로 익어가야 할 시기입니다. 가을에요, 뜨거운 태양이 잘 내리쳐줘야 과일들과 곡식이 마지막으로 토실토실하게 아주 맛있게 익어갈 수 있습니다. 과일들이 달아지게 되죠. 그러나 비가 많이 와서 일조량이 부족하면 과일이 맛이 없습니다. 올해가 유독 그렇잖아요. 우리가 말세를 살아갈 때 정말 마지막 토실토실한 알곡같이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를 갖는 삶을 살아야 할 겁니다. 그를 위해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 기도하고 주를 바라고 주님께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끄시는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서 구원의 노래를 마음껏 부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구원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택하시고 죄사하시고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이제 마지막 때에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추수하시는 그날이 다가왔사오니 더욱더 깨어있게 해주시고 그날을 예비하며 준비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말미암아 살게 하시고 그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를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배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마지막 때까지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실로 마지막 때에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오늘도 주 앞에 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크신 능력을 더하시고 주여 간구하는 모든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나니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순종할 때에 우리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넘치게 하셔서 감사의 제목이 끊이지 않는 복된 삶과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자녀의 문제, 또 남편의 문제, 아내의 문제, 모든 문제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담당하셔서 합력하여 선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을 오늘도 주님께서 능력의 손 권능의 팔로 붙드사 강건케 하시고 치유하시고 아버지 일으켜 세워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주님께서 붙드시며 그곳에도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선교사님들에게 건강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셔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맥파노의 목회자들이 한국을 방문 중에 있습니다. 모든 여정 가운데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또 영상을 통해 예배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주님께서 붙드시고 은혜를 충만케 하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